오늘은 파주 운정신도시의 으뜸프라자에 대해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. 아니, 사람은 엄청 많은데 상가가 하나도 없는 곳, 상상되세요? 바로 그 파주 별하람 마을에 들어서는 첫 번째 상가 건물 이야기입니다. 왜 이게 그렇게 중요한지 세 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. 자, 첫째, 그야말로 압도적인 독점 위치라는 겁니다. 수많은 세대가 사는 마을에 딱 하나뿐인 상가니까요. 경쟁 상대가 아예 없다는 거죠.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, 최초 준공일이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 일이에요. 둘째, 우리가 투자할 때 제일 걱정하는 게 바로 공실이잖아요. 근데 여긴 그 걱정이 없습니다. 벌써부터 컴포즈커피, 동물병원, 치과, 학원같이 알짜 브랜드들 입점이 확정됐거든요. 그러니까 뭐 투자자 입장에서는 건물이 지어지자마자 바로 월세 수익이 시작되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요. 이 상가가 앞으로 생길 동네 상권의 기준점이 될 거라는 잠재력입니다. 뭐든 처음이 중요하잖아요. 시장을 선점하는 효과가 고스란히 자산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한마디로 으뜸프라자는 경쟁 없는 시장을 선점해서 안정적인 수익과 미래가치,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기회인 셈입니다.